여자들은 이런 스킨십을 하는 남자를 매우 싫어합니다. 안녕하세요, 훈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여자들이 너무 싫어하는 스킨십이나 스킨십이 하기 싫어지는 상황들을 알고 계신가요? 가끔 남자들을 보면 여자가 이런 스킨십을 싫어하는 줄도 모르고 자신의 취향대로 막 들이대다가 이별을 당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별까지도 갈 수 있는 최악의 스킨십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소 불문 스킨십. 때와 장소 어디든 가리지 않고 사람이 많던 말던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상대방의 기분을 생각도 하지 않은 채 스킨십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스킨십을 거절해도 튕기네 라는 망상을 가지며 거부 의사 따윈 무시하고 계속 민폐 스킨십을 진행하는데, 이렇게 어디 장소든 신경을 쓰지 않고 상대방의 기분을 무시하는 스킨십을 하는 남자를 여자들은 매우 기겁하며 싫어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침 범벅 스킨십. 제가 아는 지인분들에게 물어봤을 때 의외로 침을 많이 묻히는 스킨십이 제일 싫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연인, 배우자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지만 볼이나 입술에 침을 의도적으로 묻힌다고 하는데, 여자는 이런 스킨십을 당할 때마다 연인 혹은 배우자가 아니라 반려견을 키우는 느낌을 받으며 매우 찝찝한 기분을 느끼게 되고 너무 싫어서 소름이 끼친다고 합니다. 아무리 연인, 배우자가 사랑스러워도 침을 묻히는 행동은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힘 조절 안 하는 스킨십. 여러 사람을 만나다 보면 여자친구 혹은 배우자가 너무 귀여운지 볼을 세게 잡거나 온 힘을 끌어모아 포옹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의 특징이 분위기 파악을 못합니다. 힘을 세게 줘서 스킨십을 했을 때 상대방이 표정이 안 좋아지고 아파하던 말던 싫어하는 표정을 애교로 받아들이고 귀여워, 너무 귀여워 라는 이기적인 헛소리를 하며 무력으로 상대방을 괴롭힙니다. 이런 스킨십을 당하는 여자들은 남자와 사랑이 아닌 싸움을 하고 싶은 욕구가 올라온다고 하니 너무 과한 스킨십은 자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이별까지 갈 수 있는 최악의 스킨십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에 있는 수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